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오늘 말씀은 교회에서 섬기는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에 대한 내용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의 이 내용은 교회 가운데 있는 목회자들이, 우리 목사님들이, 전도사님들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또 이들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 하는 내용을 저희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에 보면 잘 다스리는 장로들은 배나 존경할 자로 알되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하는 이들에게는 더 그리할 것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오는 성경 가운데, 특별히 신약성경 가운데 나오는 장로, 감독 이런 표현들은 전부 다 목회자를 지칭하는 것입니다. 아, 장로, 감독해서 감독은 감리교회에 있는 감독님이시고 장로는 어, 장로교회는 장로님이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어, 원칙적으로 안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이 당시의 모든 전통이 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문에 나오는 내용은 일단 교회에서 목회하는 목회자들이다 라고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근데 말씀 가운데 보면 첫 번째, 이 목회자의 역할은 잘 다스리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다스려야 되고 또 성도들의 신앙생활이 말씀 가운데 세워질 수 있도록 잘 다스려야 됩니다. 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우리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이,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나를 다스려 주옵소서, 성도들이 이런 기도를 할 수 있도록 가르쳐야 되고 또 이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래서 본인이 뭔가 다스리는 그런 관점보다는 교회 주인 되신 예수님께서 교회를 잘 다스리시도록 성도들이 거기에 대해 말씀을 알고 순종하게 만들고, 또 개인의 모든 삶 가운데서 내가 내 인생의 주인 돼서 내 마-, 생활을 마음대로 하여 내 마음의 주인 돼서 내 마음대로 생각하고 내 뭐 입술의 주인 돼서 내 마음대로 말하고 내 모든 행동의 주인 돼서 내 마음대로 행동하고 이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어, 예수님께서 우리 삶의 주인 되셔서 그대로 하시도록 어, 맡겨드리고 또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도록 하는 사람을 만드는 것이 바로 목회자의 역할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참 어렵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각 사람의 마음이 다 자신의 주인인 경우가 어쩔 수 없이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아, 예수님께서 교회 주인 되시고 또 우리 모든 사람들은 그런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함을, 구원함을 받은 한 몸이다 라고 얘기를 해도 이 모든 이해에 대한, 이해에 따른 그 정도 차이가 있고요. 또 이런 상황 가운데서 순종에 대한 정도 차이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지식과 아, 그 열정에 대한 차이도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같은 말씀을 들어도 반응이 굉장히 다릅니다. 근데 그런 가운데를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각 사람이 우리 주님을, 주님을 인정하고 그 가르침에 순종하게 되고, 또 교회가 피값으로 사신 그 예수님의 보혈의 공로를 인정하고 한 방향으로 성령 인도하심 가운데 순종하게 될 때 정말 귀한 하나님의 복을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인생의 목표는 이 복을 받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됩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저희로 하여금 구원을 받게 하는 것이고, 또 우리 스스로가 예수님의 그 복음을 믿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제자가 되고 또 다른 사람들 제자 삼고 이 모든 사람들을 천국으로 인도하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저에게 주신 목적이기 때문에 여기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그 다스림에 대해서 알고 또 순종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장로들, 특별히 이 목회자들의 역할이 첫 번째는 잘 다스리는 것이다. 어, 본인 개인이 어, 예수님을 잘 믿도록, 교회가 예수님께 잘 순종할 수 있도록 말씀을 가르치고 기도를 인도하고 잘 다스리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것이 저희가 첫 번째 기억해야 될 점입니다. 두 번째 저희가 기억해야 될 것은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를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목회자들이 해야 되는 가장 중요한 사역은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을 자기 그 삶을 통해서 살아낼 수 있도록 가르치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기준이 있어야 되는데, 그럼 우리가 어떻게 어, 무엇을 배워야 될 것인가? 바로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 요즘에 그 설교에 대해 보면 굉장히 많은 내용들의 어, 그 영역이 퍼져 있습니다. 인문학에 대한 내용도 있고요, 뭐 문화에 대한 영화에 대한 내용도 있고, 그래서 인문학의 내용을 통해서 설교하기라든가 뭐 영화를 통해 설교하기라든가 뭐 다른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 설교하는 내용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은 하나님의 말씀 복음을 가르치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 그런 내용들이 좋, 좋죠. 중요하죠. 그리고 거기에 인간의 지성이 들어가 있고 인간의 정서가 들어가 있고 또 때로는 인간의 영성까지 들어가 있다고 표현할 수 있지만, 아, 그런 모든 내용들이 중요하긴 하지만 하나님 말씀의 핵심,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 여기에 대한 내용이 정확히 전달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하심을 통해서 전한 설교를 보게 되면 모든 것이 다 예수 그리스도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그 가운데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내용들은 복음서 가운데 나와 있는 여러 가지 설교를 보면 베드로의 설교를 봐도 그렇고 어, 마지막까지 어, 복음을 전하다가 순교한 스데반의 설교를 봐도 그렇고 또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는 내용을 봐도 그렇고 여러 가지 내용 가운데서 다른 그 내용들이 많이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여기 주목할 게 뭐냐면 사도 바울이 말씀을 잘, 참 잘 전했고 가는 곳마다 복음의 열매가 생긴 것 같지만 딱 한 군데서 딱 한 군데서 복음의 열매를 전혀 얻지 못한 장소가 있습니다. 거기 어딘지 아세요? 거기가 바로 아덴이라고 나와 있는 아테네입니다. 아테네. 왜 그러냐 하면은 다른 곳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바로 직접 시작해서 바로 복음의 핵심을 전했습니다. 근데 아덴에 가서는 이 뭔가 좀 부담이 되었던 거예요. 왜 그러냐 하면 저희가 알듯이 아테네, 그리스도가 철학의 발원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사람들이 지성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를 했고 지식을 듣고 지식을 말하는 걸 좋아했고, 그러다 보니까 여러 위대한 철학자들이 나왔고 여러 학파도 나왔고 그런 상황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테네 가서 여기를 돌아보니까 굉장히 많은 지적인 얘기가 있고 또 신들에 대한 얘기가 있고 또 한 그 제사 드리는 처소를 봤는데 여러 신들에 대해 얘기를 하는데 알지 못하는 신에게 어, 라고 명패를 달아놓고 어, 제사 드리는 그런 신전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런 배경을 가지고 얘기를 합니다. 그냥 바로 우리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얘기를, 내용을 얘기하지 않고 그 사람들이 알고 있는 것들을 대상으로 얘기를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뭐 알지 못하는 신이 있는데 뭐 접근 방식을 좀 다르게 했더니 오히려 그 사람들이 재밌게는 들었는데 토론의 대상으로 삼아서 다른 신들과 동격으로 놓고 예수님에 대해 이해를 하려고 하지, 결국 그 가운데 예수님 믿고 돌아온 사람은 없었다는 것입니다. 네, 그런 내용을 보게 되면 어, 만약에 저희가 여러 가지 내용을 가지고 설교를 하게 되면, 말씀을 가르치게 되면 재밌을 수는 있는데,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설교가 그런 내용들을 사용하라 말씀하시면 하는 것이지만 그것이 아니다 하면 하나님 말씀을 정확히 어, 원문의 내용, 또 언어를 통한 내용이나 본문에 나와 있는 문법적인 내용, 그리고 전반적인 성경에 대한 내용을 통해서 말씀을 해도 사실 시간은 부족하고, 이 말씀을 통해 성령께서 역사하실 때 어, 정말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것을 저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말씀을 가르치는 건 쉽지가 않아요. 어, 굉장히 다각도로 공부를 해, 해야 되고 언어에 대한 지식도 있어야 되고 사람들이 이해하기 위한 그런 문화에 대한 지식도 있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 성경 언어에 대한 공부도 하고 헬라어 히브리어 공부도 하고 또 지리에 대한 공부도 하고 필요하면 직접 성지를 방문하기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말씀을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런 가르침은 무엇이냐 하면 말씀을 지식으로만 알면 소용이 없습니다. 그냥 저희가 구구단 내듯이 이건 이거다 하고 알기만 하고 이것들을 우리 마음속에 담아 놓으면 전혀 소용이 없습니다. 그것을 가지고 저희가 살아내야만 됩니다. 살아내는 것은 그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우리 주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된다 라고 말씀하셨고, 또 특별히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것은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너희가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해야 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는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삶 가운데 반드시 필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을 아는 것이 첫 번째이고요, 이 말씀을 내가 어떻게 내 마음을 통해서, 내 입술의 말을 통해서, 내 행동을 통해서 순종할 수 있겠는가, 이를 통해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드릴 수 있겠는가, 이것이 성도들이 알고 또 살아나가야 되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자연스럽게 어, 알 수 없고 또 그냥 자연스럽게 깨달아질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성경 말씀을 공부하고 연구하고 그런 가르침을 잘하는 것이 목회자에게 굉장히 중요한 사명이라고 본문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회자들이 말씀과 가르침에 수고할 수 있도록, 여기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여야 되고, 또 성도들도 어, 교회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 됩니다. 왜냐하면 다른 일을 하다가 이런 일에 집중하게 되면 쉽지가 않습니다. 더구나 말씀을 증거를 할 때 이제 성경에 대한 많은 자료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 많은 자료들을 어, 사용하는 게 쉽지가 않아요. 예, 사용하는 게 쉽지가 않고, 이 말씀에 대한 지식을 이천 년대 전, 뭐 이천 년대 이전 구약 성경에 나와 있는 내용, 신약 성경에 있는 내용, 이런 것들을 뭐 주석을 보거나 책을 보고서 그대로 설명하는 거는 뭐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근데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런 내용을 가지고 어떻게 각 사람의 상황에 맞게끔 그 말씀을 넣어주게 되고 이 말씀을 살아내게 만들고 이 성령께서 살아 역사하시도록 만들고 하는 그런 과정이 만만치 않은 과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역이 일어났을 때 한 명 한 명의 사람들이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마른 뼈와 같은 사람들이 그대로 죽어 있는 채 있지만 정말 성령 하나님, 인격적인 성령 하나님을 만나고 다시 한번 그리스도의 군사로 살아날 수 있도록 어, 되어야만 되는데 어, 이런 가르침이 정말 만만치가 않습니다. 사람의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한 사람이 설교를 하고 말씀을 가르치고 제자 훈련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고 성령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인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옛날 옛적에 있는 이 말씀들하고 본문에 있는 내용하고 <clears throat> 성도들의 삶을 연결시켜주는 작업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래서 소위 묵상이라고 하는데 어, 말씀 자체를 연구하는 시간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삶 가운데 이걸 심어드릴 수 있을까? 어떻게 삶 가운데 적용하게 될 수 있을까? 이런 것들을 저희가 연구하고 또 거기에 맞는 전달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를 위해 여러분 기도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특별히 교회 가운데서 말씀을 가르치는 분들, 우리 목사님들, 전도사님들, 또 말씀을 들으시고 목사님들, 교육 목사님들이 그 내용을 목원들이나 아니면 우리 학생들한테 전달을 하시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지혜를 주셔서 성령 하나님께서 하나님 말씀 아는 지혜 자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지식도 허락하여 주시고 각 사람에 맞는 말씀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어, 기도해 주시고 또 도와주실 때 이런 일이 잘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clears throat> 이를 위해서 <clears throat> 말씀이 역사하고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clears throat> 풍성하게 맺힐 수 있는 백향목교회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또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성경에 일렀으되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하였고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마땅하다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 이렇게 해서 교회에서 사역하는 사람들은 교회에서 그 생활을 책임지라 라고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이 곡식을 밟아 떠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라 라는 말씀은 신명기 이십오 장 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소가 주로 하는 것이 어, 땅을 가는 것이고 또 곡식을 밟아 떠는 것인데 이 소도 어, 뭔가 먹어야죠. 뭔가 먹어야 일을 할 수 있는데 그 입에 망을 씌우고서 네가 일을 하는 건 일을 하는 건데 네 입으로 들어가는 건 아깝다. 네가 덩치는 큰데 조금만 먹으면서 일해라 라고 얘기하면서 소의 입에 망을 씌우게 되면 소가 먹지를 못하게 됩니다. 그럼 처음에는 돈을 아끼는 것 같고 처음에는 뭔가 유익을 보는 것 같지만 <clears throat> 결국 어느 순간에 소가 일을 하지 못하게 되고 거기에 대한 불이익은 모두 그 주인이 또는 그 공동체가 어, 겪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이 신명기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 디모데전서에 특별히 어, 목회자에 대한 내용이 다시 한번 인용이 되는 것을 저희가 염두에 두어야 됩니다. 이를 위해 기도하고 또 목회자의 가정이 말씀 가운데 집중할 수 있도록 어, 가르치는 가운데 집중할 수 있도록 교회에서 도와주셔야 됩니다. 이건 비단 담임 목회자에 대해서만 그런 것이 아니라 어, 부목사님이나 전도사님들, 그런 풀타임으로 하나님 일을 하는 사람들에게 모두 해당이 되는 것을 저희가 기억을 해야만 됩니다. 또 일꾼이 그 삯을 받는 것이 <clears throat> 마땅하다 하는 얘기는 누가복음 십 장 칠 절 말씀 가운데 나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도 이 비슷한 말씀을 하셨고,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집중해서 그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어, 해야 됩니다. 이를 위해서 저희 교회가 열심히 기도해 주시고 또 지원해 주시는 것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또 하나님의 역사가 저희 가운데 계속 나타나서 오직 목회자들이 주님 은혜 가운데 목회 전념할 수 있고 또 성도를 돌볼 수 있도록 하는 이런 사역들이 교회에 계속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일반적인 사회 예를 보면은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제 교회가 힘들기 때문에 교회가 자비량으로 일할 수 있는 목회자를 구하는 경우도 있고, 또 많은 목사님들이 그 생활이 되지 않는 경우에 밖에 나가 일을 하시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유혹을 어쩔 수 없이 받아요. 유혹이라고 표현하기도 뭐한데, 왜냐하면 자녀들은 커가고 또 생활비는 안 되고, 또 혹시 그러다가 부모님께서 몸이 안 좋으시고 뭐 치료비나 수술비는 들어가야 되고 이런 상황이 되는데 달리 방법은 없을 때 많은 경우에 일을 하게 됩니다. 근데 그렇게 시작하게 되면 처음엔 좋아 보이는데 결국엔 결과가 안 좋습니다. 자, 유학을 할 때에도 이제 많은 신학생들이 일을 차려 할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 어, 재벌이 아닌 한, 정말 넉넉한 사람이 아닌 한 와서 일 년 정도 생활을 하게 되면 가지고 온 돈이 거의 떨어지게 됩니다. 근데 그럴 때 이제 사람들이 일을 찾아가게 됩니다. 일을 찾아가게 되는데 그런 일이 여러 가지 일들이 있습니다. 근데 처음에는 그 일들이 아, 도움이 되는 것 같고 힘이 되는 것 같은데 시간이 가면 갈수록 갑자기 주객이 전도가 돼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귀한 종으로 만들기 위해서 귀한 학교에 보내서 공부할 수 있도록 열어주신 것인데, 이제 그런 것들에 눌려서 지내다 보니까 공부에 대한 것들이 자연히 뒷전으로 미뤄지게 되고, 어떻게 하면 좀 더 돈을 많이 벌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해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게 됩니다. 그런 일들도 어쩔 수 없어요. 어쩔 수 없는데 이제 그런 일들을 하다 보면 결국에 공부를 하지 못하게 되고, 정말 귀한 인재들이 많은 분들이 결국에는 그쪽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정말 그 만만치 않은 일입니다. 그 가운데 살아남는 것도 참 귀한 일이고, 살아남은 하나님 말씀을 나눌 수 있는 것도 어, 주님의 인도하심이에요. 그래서 저희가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맡기신 직분이 있고 사명이 있다면 그 직분에 충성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을 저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이 주객이 절대 전도가 되면 안 됩니다. 또 십구 절 말씀 가운데 보면 장로에 대한 고발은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말 것이요. 어, 목회자나 교회 리더십에 대한 잘못이 있을 때 이 잘못에 대해서 함부로 판단하거나 또 여기에 대해서 어떤 조치를 내리지 말라 하는 얘기입니다. 한 사람의 얘기만 듣고 또 떠다니는 얘기만 듣고 어, 정책 없는 얘기를 듣고서 그 얘기를 전달하거나 뭐 이것 때문에 고발을 하거나 이런 얘기는 하지 말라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적어도 어떤 잘못이 있다면 두세 증인이 확실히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 받아라. 받을 건 받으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합니다. 이십 절 말씀, 범죄한 자들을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어 나머지 사람들도 두려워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구약 성경이나 신약 성경이나 보면 제가 계속 강조하는 내용들은 뭔가 하나님께 잘못한 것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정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드러내시고 여기에 대해 심판을 하신다라는 내용입니다. 모든 어려움이 있을 때 현상을 먼저 파악하고 여기에 대한 미래의 가능성을 보고 그 다음 하나님 말씀에 따라서 정확히 징계할 건 징계하고 그 다음에 사랑을 베풀어도 베풀어라 라는 내용으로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어, 그래서 구약성경 가운데 봐도 범죄한 사람을 하나님께서 그냥 덮으세요? 아니면 드러내세요? 드러내십니다. 아간이 여리고성과 전쟁을 하다가 하나님께서 어떤 재물도 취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아간이 취했어요. 거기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이 한 사람의 죄 때문에 그 다음 작아 보이는 아이성을 쳐들어 올라갔을 때 여리고성 때는 한 명도 죽지 않았는데 아이성인 여러 사람이 죽고 다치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서 모든 백성이 울며 하나님께 나오는 그런 결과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여호수아가 옷을 찢으며 하나님 앞에 죄를 뒤집어 쓰고 금식하면서 기도하니까 그 일을 말씀하십니다. 너희 가운데 내 명령을 어기고 이것을 숨긴 사람이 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냥 있었는데 이제 여기에 대해서 자백하는 과정이 있었던 것 같고요. 아무도 나오지 않으니까 이제 이걸 가족별로 제비 뽑도록 하여서 어, 결국 아간과 그 집안까지 다다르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제비를 주관하시기 때문에 이제 네가 자백을 해라 라고 말을 하니까 아간이 제가 사실을 훔쳤습니다. 그리고 그걸 어디에 숨겨뒀습니다. 어, 그 자백을 하게 됩니다. 가서 거기 보니까 그게 정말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그 아간과 그 가족이 어, 돌에 맞아서 죽게 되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것은 하나님께서 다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다윗이 잘못한 그 완전 범죄, 그 우리아를 죽이고 또 밧세바를 취한 사, 그 사건까지도 그냥 그대로 가만히 있었으면 누구도 뭐라 할 사람이 없었는데 굳이 하나님께서는 선지자 나단을 보내서 그것을 선포하게 하시고 드러내게 하시고 또 다윗을 징계하시는 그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어찌할 수 없는 권력자이고 대상자인 왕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직접 징벌하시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내용을 볼 때는 성경 가운데에서는 어떤 잘못이 있을 때 이거를 그 함께 있는 공동체 가운데 드러내게끔 돼 있습니다. 드러내게끔. 그런 다음에 어떤 사랑이나 이제 징계 후에 그런 조치를 하게 됩니다. 왜 그렇게 해야 되는가? 범죄한 사람들은 모든 사람 앞에서 꾸짖으라 라고 하는 것이 또 신약성경 가운데 있는 말씀이고요. 그 목적이 무엇이냐면 나머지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만들어서 다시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는 여기 있는 이 말씀처럼 어떤 한 잘못이 교회 가운데 드러났다면 이런 일이 다시는 벌어지지 않도록 성도들 앞에 이걸 드러내서 꾸짖고 그리고 그 일에 대해서 다시는 벌어지지 않도록 예방하는 것이 성경의 말씀에 있는 그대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유명한 교회 성장 이론 가운데 Nine Marks라고 있습니다. 네 가지 그 교회 성장의 요소인데요. 이걸 교회에 도입을 했을 때 교회가 안정되고 부흥된다 하는 역할입니다. 마크 데버라는 굉장히 유명한 목사님이 있습니다. 그 워싱턴 디씨에 있는 캐피톨 힐 침례교회 담임 목사님이신데요. 이분이 굉장히 탁월합니다. 그 공부도 학부는 듀크 대학교 졸업하셨고 석사과정을 고든 코넬 신학교, 그리고 서던 신학교, 남침례교 신학교 졸업을 하시고 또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공부를 하신 분입니다. 근데 이분이 여러모로 강의도 하시고 책도 지으시고 하는데 이제 본인이 교회를 목회를 하면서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아, 이런 방법으로 목회를 하니까 교회가 성장한다라고 밝힌 내용이 있어요. 그리고 아홉 가지 요소를 어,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중에 한 가지가 바로 권징에 대한 것입니다. 권징. 교회 가운데 어떤 잘못한 사람이 있을 때 이것을 교회에서 성경적으로 효과적으로 다뤄야만 교회가 안정되고 부흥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원리를 따릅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요, 뭔가 그 사람들이 보기에, 세상법으로 보기에 잘못한 것이 있으면 그것이 권징위원으로 넘어가게 되고 가차 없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한 모든 잘못을 모든 재직들이 모인 자리에서 그냥 화면에 띄워버립니다. 파워포인트로 띄워버리고 사진도 띄우고 처음 왜 이런 일이 시작이 됐고 육하원칙에 따라서 그 내용을 쫙 얘기를 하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을 갖고 거기에 대해서 성도들이 이제 교정하는 시간도 갖고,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그 사람이 완전히 회개하고 이제 고침을 받을 것인지 아니면 교회에서 어떤 근신을 줄 것인지 직위를 해제시킬 것인지 출교시킬 것인지 이런 내용에 대해서 모든 재직들이 함께 다루게 됩니다. 근데 이런 내용들이 굉장히 인권을 무시하는 처사인 것 같잖아요. 인권을 무시하고 뭐 명예훼손으로 고소까지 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일 수 있다고 할지라도 이제 그 교회의 법이 그것이기 때문에 이 교회는 그런 줄 알고 들어갑니다. 그런데 처음에는 좀 무리가 있었는데 이런 내용들이 한 번, 두 번 반복이 되면서 그 동부 전체, 워싱턴 디씨나 이런 동부 지역 전체에 아, 이 교회에서는 정말 하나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지키려고 하고 이 교회에서는 죄가 있으면 드러나게 하고 이 교회에서는 그 말씀대로 하는구나 라는 것들이 소문이 퍼지면서 굉장히 부흥하는 교회가 되었고, 많은 교회들이 한국에 있는 목사님들도 이 교회로 갑니다. 그리고 특별히 다른 부분은 대부분 알고 있는데 권징에 대한 부분들은 어떻게 하고 있는가, 이런 것들을 직접 배워오고 교회에 도입하는 교회들이 교단을 초월해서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성경 가운데 있는 진리이기 때문에 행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돼야만 교회가 안정되고 부흥됩니다. 어떤 경우에는 우리 전부 다 성도들이 가족이기 때문에 아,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 떠나갈 대로 그냥 보내야 돼. 뭐 이런 내용들로 얘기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는 떠나간 분도 어려움이 있지만 교회 자체가 타격을 받습니다. 죄를 감추어주게 되면 이 죄가 곪게 되고 이게 결국엔 터지게 되고 또 다른 곳으로 전염되게 되고 나중에는 더 큰 그 손해 때문에 몸의 일부를 정말 끊어내야 되는 그런 상황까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이런 내용들이 현실적으로 안 되는 경우가 교회 가운데서 많이 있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첫 번째 이유는 무엇이냐 하면 성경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는 것을 성도들이 잘 모릅니다. 아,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을 대했을 때 먼저 성경에 대한 진리가 어떻게 일을 처리했나 라고 생각을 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내려고, 아프더라도 살아내려고 노력하는 것보다는 이제 사람을 먼저 보게 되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가운데 있었던 분이기 때문에, 오래 계셨기 때문에 아, 이분이 잘못을 했어도 그냥 덮고 가자, 떠나는 그분의 명예는 실추시키지 말자, 뭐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는데 성경적인 진리는 아닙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만약 성경 가운데 있는 내용이 순종해서 권징이 이루어지게 되려면 필요 요소가 뭐냐 하면 성도들이 성경을 알아야 되고 성경에 대해 순종하는 제자가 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야만 교회 가운데서 이것이 가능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논리 싸움이 되고 그렇지 않으면 감정 싸움이 되게 됩니다. 그래서 성경 가운데 있는 내용을 정확히 알고 순종하는 의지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성도 가운데 적어도 한 삼십 퍼센트 이상이 되었을 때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고 이런 내용을 얘기를 해도 그 어려움이 없게 돼요. 이런 내용 때문에 사람들에 대한 감정적인 어려움이나 어, 사람들에 대한 어떤 그 동요가 없게 됩니다. 왜 그러냐 하면 어쩔 수 없지만 아픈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 말씀에 순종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이 더 강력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위해서는 기도해야 됩니다. 아, 기도해서 어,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게 있을 때 모든 사람 앞에서 그 내용을 알려지고 또 꾸짖게 되고, 여기에 대한 근본적인 목적은 돌이키게 하는 것입니다. 돌이키게 하는 것인데 그렇게 되지 않고 또 교회 공동체 가운데 전반적인 해악을 줄 때는 어, 다른 형태의 징계를 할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그 목적은 무엇이다? 다른 사람들로 두려워하게 해서 이미 상해버린 부분은 어쩔 수 없고 다른 상하지 않은 부분들이 가운데서 다시는 그런 일이 벌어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성경 가운데 있는 목적입니다. 그 다음 이십일 절 말씀 가운데 보면 하나님과 그리스도 예수와 택하심을 받은 천사들 앞에서 내가 엄히 명하노니 너는 편견이 없이 이것들을 지켜 아무 일도 불공평하게 하지 말며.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랑의 하나님이신 것 같아서 모든 것들을 잘못해로 덮어주고, 특별히 베드로가 그런 얘기 하지 않습니까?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라고 얘기해서 많은 경우에 교회에서 잘못한 일이 생겨났을 때 우리 사도 베드로께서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고 했다. 그러니까 사랑을 가지고 어떤 종류의 죄를 덮어야 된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상황이 다릅니다. 그것은 개인적인 잘못을 했을 때 거기에 대해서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다 라고 얘기하는 것이고, 교회 공동체 가운데 전체에 피해를 끼치는 어떤 행동이나 죄악이 벌어졌을 때는 본문의 말씀대로 해야 되는 것이 맞다고 성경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평하게 해라. 모든 죄 지은 자에 대해서 공평하게 해라 라고 성경은 선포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에 대해서 저희가 말씀하시는 내용들이 있는데 어떤 면에 대해서는 저희가 이해는 되지만 아, 이것을 순종하는 것은 쉽지가 않은 부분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 대해서 걱정하는 것이죠. 걱정하는 것. 아, 이렇게 해서 다른 사람들이 더 많은 영향을 받으면 어떻게 될까 하는 부분인데, 이 모든 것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맡기고 나아갈 때 주님께서 다 거기에 합당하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의 생각 가운데 많은 부분이 백 가지 걱정을 해도 실제 벌어지는 일은 한 가지 내지 두 가지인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모든 일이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나아갈 때 주님께서 그 뜻을 이루실 것을 믿습니다. 또 이십이 절 말씀 보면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며 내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아무에게나 경솔히 안수하지 말라. 특별히 목회자를 아무나 아무나 목회자로 임명하지 마라. 또 교회 리더십을 아무나 임명하지 마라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경솔하게 하지 말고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고 내 자신을 지켜 정결하게 하라 라고 어, 디모데에게 사도 바울이 권면하고 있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됩니다. 저희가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 가운데 좋은 목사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해야 되고요. 좋은 담임 목사님 주시고 좋은 부목사님 주시고 좋은 전도사님 허락하여 주시고 또 말씀을 가르치는 또 다른 평신도의 직분인 좋은 목자 목녀 허락하여 주셔서 교회가 이 말씀을 잘 알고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라고 기도하며 나아갈 때 그 교회가 안정되고 부흥될 것을 믿습니다. 또 저희 교회도 이렇게 귀한 분들 보내주셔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또 강력하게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희 자신을 정결하게 해야 됩니다. 저희 자신을 정결하게. 이 말씀은 우리 개인에 대한 내용이기도 하지만 또 온 교회 공동체에 대한 내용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지켜주옵소서, 항상 정결케 인도하여 주옵소서, 정결하게 하시는 그 모습을 통해서 백향목교회가 안정되고 부흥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본문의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 것처럼 우리 교회 그 목회자들이, 저와 우리 김일환 목사님과 장일랑 전도사님, 또 저희 목자님들, 교육 목자님들이 하나님 은혜 가운데 잘 고난 가운데서 잘 다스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을 살아낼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잘 가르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 그 삶을 온전히 감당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또한 담임 목사님뿐만 아니라 모든 교역자들이 주님 역사하심 가운데 오직 하나님 일에 집중할 수 있도록 교회에서 그를 충분히 알고 필요성을 알고 지원해서 풍성한 교회 될 수 있도록 그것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저 기도 마치고 기도하실 때는 이런 내용들이 우리 교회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기도해 주시고요. 어, 두 번째는 지금 계속 진행되는 우리 나라 민족에 대한 기도 제목, 하나님 이제 유월 달에 대통령 선거가 있는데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분을 저희 나라의 대통령으로 삼아주시고 또 그에 따른 장관들도 세워주시고 국무위원도 세워주시고 주님 인도하여 주셔서 이 나라 민족이 하나님께 기도하는 그런 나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안정되고 부강하게 하시는 나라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신 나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내용을 위해서 함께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기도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